자, 30번. 대상이 다른 것을 골라라. 이런 문장은 일단 1번, 2번 정도는 답이 대부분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1번, 2번을 읽어보면서 대상이 무엇을 지칭했느냐 읽어보고 나서 3번부터 주의해서 보면서 대상이 다르면 바로 찍고 바로 넘어가야 돼요. 대부분 3, 4, 5번 중에 나오죠. 2번도 답이 몇 번이었어? 4번이었지? 첫 번째 문제 보니까 자, 할아버지가 hard had worked. 자, 열심히 일했다라는 거죠. Had worked. Had worked hard 여기까지 읽어. 열심히 일했습니다. 힘들게 일했습니다. 뭐 하는데? Building an ice rink. 끊어서 읽는 거야. 자, 어떻게? 아이스링크를 만들면서요. On the lake. 호수예요. He spread on the snow. 눈을 뿌렸어요. Watered ice. 자, 해석 주의해야 돼. Watered가 타동사면 물을 뿌리다야. 얼음 위에 물을 뿌렸습니다. 그리고 made it smooth. 그것을 부드럽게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watered에다 주의하고 made가 여기서 몇 형식 동사냐? 그것을 만들다라는 오형식 동사죠. 그것을 부드럽게 만들었다니까 smooth가 형용사라는 것. 알겠죠? 지금 할아버지는 이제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할아버지가 자, 뭐 하면서 말했습니까? 이게 분사구문이죠. Setting Tommy down the wooden chair. 자, 나무 위에 타미를 이렇게 얹어주면서 말했다는 거죠. 자, 여기 문장 원래는 그리고 and grandfather set, 자, set Tommy down on the wooden chair 이 문장인데 자, 분사구문으로 해서 ing로 진행이 되는 거야. 알겠죠? 여기 문장 주의. 뭐 하면서 explain things to him. 자, 누구에게? 자기 손자에게 뭔가를 말하면서 앉혀주고 말했겠지. 그래서 여기는 뭐겠어? 타미야. 이번 문장도 그러면 타미가 나와 있는 것만 보면 되겠죠. 자, first things he will do. 그가 하는 첫 번째 것은 자, is to hold on to the wooden chair. 자, 나무에 앉는 것이고 try to skate with it. 자, 스케이트 타기 위해서 시도하는 거죠. 여기 문장도 보니까 first thing이라는 게 나와 있고 뒤에가 뭐가 나왔어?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죠. 그래서 first thing이 주어니까 is가 동사야. 수의 일치. 그 다음에 자, hold 붙잡는 거다 이죠. 나무 위에 붙잡는 것이다. 보어로 나와서 to 부정사가 나왔으니까 and가 나와 있고 여기도 뭐가 생략됐어? to가 생략됐다는 거. To try. 알겠죠? 그 다음에 try는 to 부정사, 동명사를 다 쓸 수 있죠. 그래서 try to 스케이트를 타기 위해서 try ing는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 여기도 주의해야 되겠죠. 자, 여기 to를 생략해놔도 된다는 것. 자, 그 다음에 taking a hold of back of chairs. 자, 타미, 자, 이렇게 말했어요. 타미가 말했어요. 뭐 하면서? 자, 의자 뒤를 잡으면서 타미가 말했죠. 알았어요. 이렇게 말했죠. 여기도 뭐야? 분사 구문이죠. 그래서 taking. 그리고 말했다. 말하면서 동시동작이니까 taking. 여기도 주의해야 되겠죠. 자, 이것은 a little difficult at first. 처음에는 약간 어떻게 어려웠죠. 그리고 he did end up falling us a few times. 몇 번 넘어졌어요. 자, 이 문장도 보자. 그리고 누가 넘어졌겠어? 할아버지가 넘어졌겠냐? 토미가 넘어졌겠냐? 토미죠. 네, 그래서 he 맞았고. 자, end up이 동사인데 did는 강조형으로 써놨다는 거. 문법상. 알겠지? 그리고 end up 다음에는 뭐가 나와? 동명사가 나온다는 거예요. 주의. 알겠지? 자, 넘어졌습니다.
그러나 he learned pretty quickly. 자, 빨리 재빨리 배웠죠? 여기도 he도 탐이네요. 알겠지? 그러면 이제 1번, 2번, 3번은 어떻게 탐이니까 4번, 5번에서 주의 깊어서 보면 되겠죠? 이럴 땐 대부분 4번이 답이야. I think you are ready. 너는 준비됐다. To try skate without a chair. 의자 없이 이제 어떻게 스케이트 탈 준비가 되었네. 자, Are you ready? 나오고요. To try가 나왔어. 뭐뭐 할 준비가 됐다. Be ready to. 다음에 try 다음에 또 to 부정사 나왔어. 자, 동명사로 안 쓸 거. 알겠죠? 스케이트 타기 위해서 시도했다. 뭐 없이. Without the chair. 의자 없이. 할아버지가 말했죠. He walked back on the ice. 그 어떻게? 얼음 뒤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처음에 holding the Tommy hands. At hands까지 끊고요. At hands 처음에 자, 뭐 하면서 backward로 돌아갔는데 뭐야? 타미의 손을 잡으면서. 그러니까 이것도 뭐겠어? 분사 구문이겠지. 그래서 분사 구문에서 항상 과거 분사냐 현재 분사냐. 알겠지? 자, 그래서 holding 주의하라는 거. 그렇지만 그리고 난 다음에 he let it go and then Tommy moved toward him. 자, 그가 할아버지가 어떻게 이렇게 밀어줬다는 거죠. let go는 뭐뭐 하게 하다, 가게 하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타미가 어떻게 할아버지를 향해서, 여기는 할아버지겠죠. 할아버지 향해서 움직였다. 그러니까 이 문장에서 잡혔네. 자, 잡혔는데 let go는 뭐뭐 하게 하다인데 뒷문장에 보니까 뭐가 나와 있어? moved가 나와 있지. moved는 과거잖아. 그러면 let은 뭐야? let, let, let이죠. 그래서 그가 가게 했다. s가 안 붙어야 된다는 거야. 알겠죠? 수일치. 과거 문장이고 여기도 moved. 여기도 또 Tom's, moves 하면 틀리는 거야. 곧 타미가 was skating. 자, 타미가 스케이팅을 탔습니다. By himself. 자, 관계대명사, 재귀대명사의 자, 관형적인 용법이죠. 스스로 타게 되었습니다. 정리. 할아버지 was, 아, 미안합니다. 자, grandfather was so proud of him. 그래서 할아버지가 어떻게 우리 손자에 대해서 굉장히 자랑스러워했다라는 문장이잖아요. 알겠죠? 5번도 탐이라는 문장이다. 자, 주의해야 될 것은 선생님이 항상 문법 문제에서 설명을 해주고요. 해석을 해주면서 어떻게 푸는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주니까 내가 쓰면서 문법상이 나오겠다 하면은 별표를 쳐주니까 이 문장은 주의 깊게 해서 여러분들이 변형 문제에 적응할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